2025년 8월 11일 오후 10시 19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팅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현재 시장이 조금은 헷갈리긴 하더라도 명확한 지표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실적에 의한 단기적인 반등, 그리고 좋게 나왔을 경우에 지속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메인 테마들이 살짝 조정이 오고 있는 상태에서 수급의 빈집털이 현상들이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 특히나 2차전지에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 중이죠. 매우 관심도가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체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침에 생방 다시 시작했습니다. 심심하시면 좀 놀러 오시면 뭐 여러 가지 소통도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과 베트남 사업의 참여도의 희망, 관련주 두산에너빌리티, 한전산업, BHI 등등등. 한국과 베트남이 기존 교역 산업 협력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첨단 미래 산업 중심의 협력으로 고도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실제로 베트남 정부는 현재 해당 사업을 국가 프로젝트로 추진 중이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이 만약에 참여가 되게 된다면 설계 및 인프라, 운영까지도 종합적인 수출 산업군으로 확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이미 입증이 되었긴 하지만 다시 한번 기술력을 입증할 기회이고요. 성공 사례 확보 시에는 다른 신흥국 프로젝트 수주의 경쟁력을 강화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겠죠. 어쨌든 한국과 베트남 사업의 새로운 이제 구도를 만들어내게 된다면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좋을 일은 전혀 없죠. 그죠? 그래서 무조건 거의 참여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에 대응 관련해 세명전기, 일지전기, LS일렉트릭, 산일전기 등. 자, 베트남 사업이 확산이 된다면 이는 변전기, 배전반까지도 수직 계열화를 통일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고성능 시장을 선점한다는 건 매우 중요한 일인데요. 인프라 확장을 기대감을 상승시키고 대규모 발주 계약을 따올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수주 공시가 만약에 떴을 때 종목들이 단기적인 주가 반응이 나올 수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북미와 동남아 수출 시에 새로운 주가 모멘텀을 강화시키기도 딱 좋고, 그 다음에 송전에서 이제 배전까지 한국에서 점령한다면 큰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데이터 센터는 전력을 소비하고 있는 가장 큰 핵심적인 구도체이기 때문에 아주 좀 전력이 계속해서 저는 주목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체크는 계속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탄산리튬의 상승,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그 다음에 리튬주들. 제가 이제 며칠 전부터 2차전지 얘기들을 영상들로 담아두고 있습니다. 영상을 이제 꾸준히 보셨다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과거에는 2차전지 얘기를 거의 안 하다시피 했는데 이제는 조금 이제 언급을 하는 이유가 추세가 완전히 돌려졌고 메인 테마 부재에서 빈집털이가 진행되고 있는 게 바로 2차전지 종목들이죠. 그래서 리튬값의 상승도 한몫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밍 좋게 외국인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면서 관심도가 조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하나의 빈집털이 테마로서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2차전지들이 대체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조금씩 머리를 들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관심을 역시나 안 볼 수가 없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오늘 시장에서도 되게 2차전지들이 빈집털이로 상승을 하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졌기 때문에 요 근래 들어서 가장 좀 핵심적인 그런 요소들로 많이 보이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좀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케데헌 어디까지 관심도가 올라갈까? 관련해 썸에이지, 스튜디오 미르, 우양 풀무원, 그리고 엔터와 케이푸드. 자, 하나의 애니메이션 영화가 동일하지 않은 테마들을 흡수하는 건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구글 트렌드에서도 이 케데헌의 높은 검색 이제 빈도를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 특히나 한국으로 놀러온 관광객들이 국내 박물관을 찾을 정도로 줄을 서고 있는 아주 신기한 장면들도 연출되고 있는 상태죠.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나오는 음악이나 그리고 식품, 엔터까지도 모두 관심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해외에서는 이제 새로운 챌린지가 형성, 그다음에 유행을 만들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오징어 게임이 처음에 나왔을 때 파급력만큼이나 강하고 얘기가 계속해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관심도를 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역시나 좀 체크를 계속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없어서 못 판다 DDR 관련주 SK 하이닉스, TLB, 심텍 등등등. DDR 공급 부족이 심화되고 있고 데이터 센터의 산업용 장비, 일부 PC 시장에서는 여전히 DDR 수요가 높기 때문인데 3분기 DDR 가격이 최대 90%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DDR4의 이제 생산을 유지하는 기업이거나 또는 이제 이 재고를 보유한 기업들, 단기간에 큰 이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구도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히나 이제 국내 기업들이 현재 그런 부분들에서는 대체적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자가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인데 가격 협상력이 강화돼서 실적으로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판단 중입니다. 그래서 DDR은 조금 의미가 좀 있다. 반도체들이 사실 2차전지도 그렇긴 하지만 반도체들도 잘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체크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차 민생회복의 소비 쿠폰 다음 달 22일 관주 쿠콘과 코나의 웹캐시. 내수 경기 회복을 위한 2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다음 달로 다가왔고요. 다양한 이제 업종에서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이제 소상공인 매출이 어느 정도 증가를 했다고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전통시장과 지역 상권의 활성화 그리고 소비 심리 개선은 어느 정도 효과를 본 것 같긴 한데, 당연히 이제 이런 내용에 따른 이제 불만의 목소리도 적지 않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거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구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쓰고 싶어도 못 쓰는 이제 그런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이제 표를 붙여놓지 않다 보니까 좀 예외적으로 좀 사건 사고가 있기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단기적인 효과를 보긴 한 거는 맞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기 실적 개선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고, 이제 내수 소비주들의 이제 단기 모멘텀, 그리고 외식과 유통 레저, 여행 테마군들이 합쳐지면서 주목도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달에 22일부터 이제 2차 민생지원금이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은행과 스테이블 같이 간다. NHN, KCB, 쿠콘, 다날 등등등. 은행권에서 슬슬 이제 스테이블에 대한 내용들을 오픈 중이죠. 하나은행이 먼저 이제 오픈을 한 것 같은데, 서클과 스테이블 코인의 협력에 대한 뉴스가 나왔고요. 이건 이제 포괄적으로 볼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 기반의 사업의 확장을 한 거고요. 특히나 이제 블록체인, 가상자산 결제 인프라를 갖춘 하이브리드 금융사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시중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사와 직접적으로 제휴한 사례는 매우 드뭅니다. 그래서 차후에 더 많은 시중은행들이 나오게 된다면 아주 의미성을 많이 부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체크를 조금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한국인들도 방문, 중국인들도 오는 중, 그래서 한국 화장품과 관광. 지난해 한국 정부에서 한국을 대상으로 무비자 정책을 실시하면서 중국을 방문하는 한국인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태죠. 그만큼 이제 중국인들도 한국으로 여행을 많이 오고 있는 중이고요. 전체 외국인 관광객 중에 중국인들의 비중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미용 시술이라든지 관광을 목표로 하는 여행객들이 계속적으로 많은 통계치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뭐 지난해보다 60% 이상이 상승한 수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볼 필요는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오늘 뭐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실제로 지금 이제 방문하는 여행객들이 굉장히 많다는 점, 그런 분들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첫 임신 로봇 나오는 걸까? 관련주 로보티즈, 클로바, 하이젠 R&M, 원익홀딩스. 일반적인 뉴스라기보다는 굉장히 파급력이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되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진짜로 임신 로봇이 된다면 고령 출산 비중을 일단은 확대를 시킬 수 있죠. 나이가 들어서 아기를 못 낳는 상황, 그죠? 그리고 또 이제 불임이라는 이제 그런 병 이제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의료 바이오 시장에서도 수요를 내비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쉽게 말해서 이제 인공자궁의 시장을 선점한다는 건데 과연 어떤 식으로 이제 갈지는 감히 예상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로봇이 아기를 낳는다? 생각을 해본 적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더 정보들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자극적인 내용인 건 확실합니다. 근데 어쨌든 만약에 이게 진행이 된다면 저출산에 대한 영향도 분명적으로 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차후에 있을 이제 바이오 시장에서도 영향권이 있겠죠. 어떠한 이제 약이라든지, 그죠? 이제 그런 부분들도 사후에 있을 이제 약들이나 그런 제약들이 좀 주목도를 내비칠 수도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빈집털이 이슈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이슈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헷갈리는 부분들도 없잖아 있지만 실제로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이제 그런 지표들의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침에 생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